조카를 낳고 나서 올케 언니가 8개월 때 나갔어요. 생후 8개월 때 아들. 그때 나가고 오빠가 생후 10개월 그때 나갔어요. 그래가지고 저희 오빠하고 올케 언니를 2020년 7월 7일에 찾았어요.
가출하면 어디 있었다는 거야 도대체?
찜질방을 막 전전했어요. 찾아서 몇 개월은 저희 엄마가 방을 하나 구해줬어요. 같이 지내라고. 아이하고 아들하고 같이 지내라고.
어머니가.
근데 두 번째 2021년 1월에 나갈 때는 같이 사라진 거죠.
아니 그러면 같이 나가기도 하고 따로 나가기도 하고 뭐 이런 거네.
복잡해요. 왜냐면
복잡하구나.
아니 근데 이 두 분이 어딜 나갈 이유가 있었어? 뭐 가족들이랑 사이가 안 좋다거나 무슨 일이 갑자기 안 돼서
일단은 가족들하고는 많이, 네.
트러블이 있구나. 그렇다고 애를 데리고 가면 되잖아.
내 자식인데 걔를 어디다 두고 가냐고.
애가 몇 개월인데 지금?
몇 개월이 아니고요. 6살입니다.
경수인 결혼했어?
안 했습니다.
미혼인데 지금 아이를 키우고 있는. 미혼인데 지금 아이를 키우고 있는. 와 대박이다 이게.
근데 그 아이를 저희 엄마하고 같이 보고 있어요. 근데 저희 엄마가 몸이 조금 불편하시거든요.
그러면 지금 어머니랑 아이를 케어할 능력이 돼? 경제적으로?
솔직히 부족해요.
부족하지?
네.
그럼 집에 수입은 어떻게, 뭐가 있어?
제가 지금 수입은 없고요.
어.
그 알바 나오면 알바 나온 대로 나가고 집에서도 부업을 하고 있어요. 부업하면서 좀
근데 어딜 도망가 <laughs> 둘이서. 난 참 이해를 못하겠네. 어딜 가출해.
근데 오빠랑 올케는 원래 뭐 하던 사람들이야?
그 물류센터에서 일하는 그냥. 근데 그 물류센터가 어디 있는지 몰라요.
아, 어느 회사인지 모르고?
네.
아니 근데 찾으려면야 금방 찾지. 사실은 경찰서에 가가지고 아이를 갑자기 놓고 부부가 사라졌다.
네.
그렇게 하면 금방 찾는다니까?
근데 실종신고, 가출신고 계속 반복했죠.
근데 오빠를 찾아야 되냐 말아야 되냐라고 얘기했잖아.
네.
찾으면은 무한 반복 아니야 지금. 찾아서 좋았던 게 있어?
근데 이 오빠가 하도 가출을 밥 먹듯이 하다 보니까 저희가 다 지친 거예요, 이제.